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 오늘 강정마을회가 제주특별자치도와 제주도의회와 함께 상생화합 공동선언식을 한다. 제주특별자치도지사와 제주도의회 의장이 해군기지 건설 과정의 국가폭력에 대해 사과한다고 한다. 강정마을회는 이번 선언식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 년 동안 매년 오십억 원씩을 받기로 서명할 것이다. 도의회는 행정자치위원회 심의를 거쳐 유월 구일 협약안을 의결할 것이다.
마을 곳곳 상생하고 화합하자는 언어들 속에 외부 세력은 마을에서 떠나라는 현수막도 함께 걸었다. 가해자 국가와는 화합할 수 있어도 의견이 다른 이웃과는 함께 살 수 없다는 말이 부끄럼 없이 내걸렸다. 공동체 회복, 사과, 상생, 그리고 미래가 완전히 다른 언어로 둔갑된 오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은 우리 모두에게 부끄러운 날이다. 드디어 국가는 폭력을 완성하고 마을은 기꺼이 동료 주민과 시민들 사이에서 그 자신을 분리하며 특별한 존재로 부상했다. 피해 당사자성을 획득해 논의의 유일한 당사자가 되었다.
와, 어머니랑 저.
존경하는 강희봉 강정마을 회장님, 그리고 주민 여러분, 제주 민군 복합형 관광미항 입지 선정과 건설 과정에서 큰 상처를 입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이로써 오월 삼십일일 오늘은 모두가 패배한 날이 되고 말았다.
내가 왜 주, 아, 주민이 아닌데? 내가 왜 주민이 아닌데? 내가 왜 주민이 아닌데?
국가 공권력은 변하지 않았다. 국가 구성원에게 외부 세력, 빨갱이, 불순분자 이름을 붙여 학살했다. 천구백팔십 년 광주가 그러했고 이섬, 사삼이 그러했다. 이 모든 폭력이 당시엔 국가의 묵인하에 이뤄졌고 또한 합법적이었다. 강정의 일이 특히 그랬다. 지금은 공권력이, 공권력이 사과하지만 그때는 공권력이 저항하는 사람들에게 불법의 굴레를 씌웠었다.
그것을 근거로 입을 틀어막고 때리고 가두어 지은 것이 저 해군 기지다. 절차 그 자체가 언제든지 요식행위로 전락할 수 있다는 걸 무려 십사 년 동안 겪었다. 그런데도 대체 이 비극은 왜 천번 만번 반복되는가?
그렇게 말하지는 마세요. 나무와 바위 작은 새들조차 세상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기와 다른 모습 가졌다고 무시하려고 하지 말아요. 그대 마음의 문을 활짝 열면 온 세상이 아름답게 보여요. 나를 보고 웃는 늑대 울음소리는 뭘 말하려는 건지 알아요. 그윽한 저 깊은 산속 숨소리와 바람의 빛깔이 뭔지 아나요? 서로 다른 피부색을 지녔다 해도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니죠. 바람이 보여주는 빛을 볼 수 있는 바로 그런 눈이 필요한 거죠. 아름다운 빛의 세상을 함께 본다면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어요.
국가가 한 번씩 공동체 회복을 말할 때마다 공동체는 흔들렸다. 공동체는 특정한 사회적 공간에 이천칠 년 이전부터 거주했던 사람들이 아니라 공통의 가치와 유사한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의 집단을 말한다. 회복이란 범죄 행위를 돈으로 갚거나 받아서 없, 없던 일로 퉁치는 것이 아니라 원래의 상태로 돌이키거나 원래의 상태를 되찾기 위해 모두가 노력하는 과정을 뜻한다.
그러나 강정마을은 군사기지가 초래할 세계 공동체적 문제를 일거에 외면하고 모든 피해자 권리를 자신들의 것으로 소급했다. 공권력은 회복이라는 미명에다 돈잔치로 인간의 긍지마저 약탈했다. 이것을 우리는 기만이라고 한다. 기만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지금 여기 오늘 강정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다. 기만이란 사과할 상대나 의논할 상대를 교묘히 속여 자신의 계략이나 잘못을 인지할 수 없게 하는 술수를 뜻한다. 바로 강정의 오늘 이 자리가 그것이다.
지난날의 갈등을 마무리하고 상생 화합할 것을 선언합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로써 우리는 하나가 됨을 약속했습니다. 강정마을과 제주도 도의회의 상생과 화합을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 모두 함께라는 이름 아래 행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상생과 화합으로 이백오십억 회차 먹자! 만세!
자, 오른.
강정마을은 많은 의견에도 불구하고 정부를 믿고 반항식 개최를 동의했으며 대통령님이 직접 마을을 방문하여 해군기지 건설 과정에서 절차적 민주적 정당성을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하여 주민들에게 사과하셨습니다. 그리고 해군, 해군 참모총장으로부터 공권력에 의한 인권침해에 대해 사과를 받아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자. 오늘 공권력이 이렇게라도 사과하는 것은 계속 질문하고 싸웠던 자들이 있어서 가능했다는 것을.
지금 우리 마을의 구성을 보십시오. 지금 마을의 집행부가 어떤 사람들인지, 어떤 사람은 아예 수수방관, 방관했던 자요. 어떤 사람은 찬성에 적극 참여했던 사람입니다. 딸랑 저한테 이틀 전에 금요일 날 요거 한 장 날아왔습니다. 참석해달라고. 그러나 저 이외에 지금까지 반대에 참여했던 증 중에 어느 한 사람 이거 받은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원희룡 도지사 저 제이공항 문제 보십시오. 성산포에 가면은 지금 찬성하는 사람들만 만나고 다니고 있어요.
마을 회장을 하면서 고마운 분들에게 인사를 못하면 이 촌부가 한이 될 것 같아서 한도 풀고 고마운 분들 행정자치위원님들과 모든 도의회 의원님께 김태엽 서귀포 사장님을 비롯한 서귀포시청 공무원 여러분, 도청 공무원 여러분, 이성헌 국회의원께도 도의회 의원들 덕분에 찾아뵙고 인사드리려고 했지만 못한 것을 죄송스럽게 생각하며 많은 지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정마을은 아직 아픈 손가락으로 특별히 관심을 보이시고 마을 주민들이 명예회복에 앞장서 주신 원희룡 도지사님과 좌남수 도의회 의장님 감사합니다. 고마운 모든 분들의 마음과 강정마을 주민들이 마음을 함께 모아서 강정마을의 빠른 공동체 회복과 무궁한 발전, 강정마을 주민들이 행복화하고자 하는 염원을 담아 제이 강정 만세!
행복이 어딨어? 돈! 돈! 부자 되세요, 부자! 강희봉 씨 부자 되세요!
우리는 끝이 보이지 않는 돈잔치로 국가 권력과 마을 권력이 진실 지우기 작업에, 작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음을 우려하며 강정의 아픔이라고 표현하는 그 일이 어떤 과정에 의해 어떤 일들이 쌓여 만들어졌는지 기억하자고 제안한다. 무엇보다 과정의 정의가 실종된 것에 대해 싸워왔다는 점을 환기하고자 한다.
이 비극을 멈출 수 있게 진상을 규명하라. 똑같은 비극을 되풀이하지 않게 진실을 드러내라. 이 진실 앞에 가해자와 피해자 모두가 동의할 때 그때야 비로소 회복은 시작될 것이다. 그 순간이야말로 미래가 시작되는 첫 순간인 것이다. 미래를 원한다면 기만적인 상생화합쇼를 멈추고 돌아보라. 겸허하게 지금 여기 우리를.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에 강정평화네트워크.
돈으로 하는 독사가 필요 없다. 기만적인 상생협약 중단하라. 사백오십 년 강정마을 공동체 파괴의 진정한 사과는 해군기지 건설 진상 규명이다.